친구로 보지 마시고 그냥 한 사람의 인생을 한번 듣는 시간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오늘 이걸 좀 들으시고 여러분들에게 좀 귀한 시간이 되기를 좀 원하면서 우리 정말 멋지게 준비한 아동교육 전문가 우리 서미정 우리 선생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동교육 전문가 서미정입니다. 어때? 오시는데 굉장히 힘드셨죠? 아, 시선을 이렇게 여러분들 주는 게 참 쉽지가 않네요. 또 이게 무슨 필요가 있을까? 이 원어민가 왜 필요한지 모르겠는데, 어, 역시 강남은 강남이더라고요. 교통체증도 정말 장난이 아니고, 어, 여러 가지 감안해서 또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오시다 보니까 많이 불편하셨을 텐데 이렇게 자리를 꽉 메워주시니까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저에게 지금 권한 하나가 부여가 됐어요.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릴 수 있는 권한이 부여가 됐는데요. 아, 오늘 굉장히 멀리서 왔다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 보통 <laughs> 수원, 예, 저희 이제 수원, 저기 오산, 예, 안산, 예, 춘천이요. 춘천보다 더 뭐 경매하는 것 같아요, 갑자기. 예, 춘천 더 멀리 오신 분 계세요? 어디요? 어, 그거 멘트 많이 들어본 멘트인데, 아, 네. 어, 그럼 춘천에서 오신 분 드려도 될까요? 아, 네. 어, 술을 자꾸 주라고 하시는데요. 아, 와인을 많이 받으셨을 것 같아요. 그쵸? 어, 지금 드려요? 이따가 어, 나갈 때 받아가져가세요. 제가 떨려가지고.
네.
아, 지금 드릴까요? 떠는 모습 보여줘야 돼. <laughs> 어, 굉장히 심오한데요. 제, 제목이 내 안에 나와 나누는 대화. 예, 어, 굉장히 심오한 제목이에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멀리서 와주셨기 때문에 이 자리가 더욱 빛나는 것이 아닌가 합니다. 어, 제가 좀 앞에 있는 제가 좀 궁금하지 않으세요? 별로 궁금해하지 않으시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서원대학교 대학원에서 가족상담학을 전공을 했고요. 그다음에 유아교육기관에서 이십사 년 동안 지금 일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일을 하다 보니까 제가 또 주어진 것들이 있더라고요. 여러 가지 음, 포상이 주어지더라고요. 저는 여러 가지 받은 상 중에서 가장 좋은, 좋았던 상이 저희가 그 노인복지관에 한 달에 한 번씩 봉사를 가고 있는데요. 저희 함께 했던 저희 선생님들과 같이 받았던, 어, 복지관에 주는 포장장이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어떻게 제가 좀 원장처럼 보이시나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서 저가 좀 궁금하실 텐데요. 어, 제가 좀 어떤 사람인지 어떤 일을 하는지 잠깐 짧게나마 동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아동교육 전문가 서미정입니다. 아이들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격양되고 막 이런 건 되게 잘하는데 말을 엄마들 앞에서 조리 있게 하는 건 쉽지 않더라고요. 태어나기 위해, 더 나은 삶을 거듭나기 위해 지금까지의 나, 지금까지 하고 감정을 배제한 이성적인 판단으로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거 다 날려야 돼. 왜냐면
어떤 질문이 들어왔을 때는 일단은 감정적으로 창피함이 더 많이 앞서고 얼굴이 홍조가 느껴지고 이렇게 빨개져서 이렇게 교육을 받으니까 좀 감정을 빼고 얘기하는 방법을 알게 되니까 조금 더 편안해진 것 같습니다.
구 주 동안의 과정을 통해서 밖에 나가셔서 아동교육 전문가로 많은 분들에게 꿈과 희망을 전해주길 조찬우가 영원히 응원하겠습니다.
새로운 나로 태어나기 위해, 더 나은 삶을 거듭나기 위해 지금까지의 나, 지금까지의 삶과 예절하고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서미정 화이팅! 어떠 보이세요? 조금 예뻐 보이나요? 예, 많이 좀, 예, 좀, 예, 편집을 잘해주셔갖고 이렇게 예쁘게 나왔어요. 아, 제가 좀 아쉬운 점이 있는데 이 화면을 보니까 조금 아쉬운 면이 뭐냐면 저의 이 내면 속의 아름다움을 보여드릴 수 없는 게 좀 안타깝습니다. 어, 별로 수긍하지 않아요. <laughs> 보이시나요? 어, 어, 갑자기 그런 일화가 생각이 나네요. 그 무학대사와 이성계 일화 아세요? 아, 모르시는군요. 돼지 눈에는 돼지만 보이고, 예, 부처님 눈에는 부처님만 보인다. 저는 여기 앉아 계신 모든 분들이 갑자기 강남 원숭이처럼 보입니다. 네. 그러면 제가 다시 한번 질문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어떻게 보이시나요? 아, 물론 예, 예쁘죠. 어, 좀 강남 스타일 아닌가요? 음, 별로 수긍하지 않으시는군요. 네, 이럴 때 제가 준비했던 멘트가 뭐였냐면 교육의 효과의 극대화를 얘기하고 싶었는데 예, 별로 적절치 않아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드릴 어, 강연 주제는요. 저희가 걸어왔던 길, 그 다음에 저희가 지금 현장에서 경험한 것들, 그 다음에 미래에 제가 꿈꾸는 교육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아우, 제가 지금 많이 떨고 있는 거 다 보이시죠? 예, 사실은 정말 떨고 있어요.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떨리는데요. 아, 감사합니다. 아, 이게 저희가 사실은 그 아이들과 함께하는 일을 제가 하다 보니까 되게 얘기할 기회도 되게 많은데요. 이상하게 처음에는 좀 안 떨리더니 지금 더 떨리네요. 아, 너무 많이 긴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 아, 지금 보이는 화면이 어떤 화면처럼 보이시나요? 아, 예, 맞습니다. 사계절인데요. 어떤 계절을 좋아하시나요?
다 좋아요. 어, 네. 저는 개인적으로 겨울보다는 가을을 되게 좋아하는데요. 어, 보통 여성분들이 어, 이렇게 화장을 많이 하다 보니까 땀이 많은, 많이 나는 날보다는 좀 푸석푸석한 가을을 더 좋아할 것 같은데요. 저는 저, 저의 인생을 사계절로 표현해 보았습니다. 어, 저의 십 대는 봄입니다. 전 십 대 다 그렇듯이 굉장히 꿈들이 많잖아요. 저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는 모두가 조용필 오빠를 만나고 다닐 때, 어, 오빠 오빠 하고 다닐 때 저는, 어, 전통문화를 계승한다는 자긍심으로 문화, 어, 무형문화재 전수생으로서 춤, 가야금, 판소리를 배우면서 십 대를 보냈는데요. 음, 근데 참 맘대로 안 되더라고요. 아, 갑자기 딸내미랑 눈이 마주치니까 갑자기 동공이 막 지진이 나요. <laughs> 그래서, 음, 저희 딸내미가 지금 십 대니까 아마 되게 그럴 것 같아요. 저는, 음, 어, 그때 갑상선을 앓았는데요. 어, 갑상선이 앓다 보니까 이제 몸도 좀 비대해지고 무용을 할 수 있는 그런 몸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운이 뭐 나빴다라고도 볼 수 있지만 그렇게 해서 제가 무용 학도의 꿈을 거-, 어, 접고 음, 한 팔 개월 정도 집에 있었던 것 같아요. 어, 내가 잘하는 게 뭘까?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게 뭘까? 정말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요. 그때, 어, 제가 잘하는 게 정말 조금씩 하더라고요. 뭐든지 다 뭐 미술, 피아노, 춤, 판소리, 무용 정말 조금씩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 제가 내가 좋아하는 게 뭐지? 라고 생각해 봤더니 아이들이더라고요. 제가 좀 얼굴이 크잖아요. <laughs> 아이들이 제 얼굴 보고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어, 그래서 그렇게, 어, 유아교육기관에 입문하는 일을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 그러다 보니 저에겐 아이들과 함께 했던 소중한 추억들이 정말 많습니다. 또 저에게, 음, 이십 대는 여름입니다. 여름하면 태양, 장렬하는 태양, 그리고 뭔가 열정이 넘치잖아요. 제 이십 대도 그랬습니다. 어, 너무 배우고 싶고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국문학, 그 다음에 중문학, <laughs> 역학 이런 걸 공부하다 한문학까지 공부를 하게 되었는데요. 그러다 보니 불교에 관심이 좀 가더라고요. 그래서였을까요? 제가 제가, 어, 부처님처럼 깨달음을 얻겠다는, 어, 굉장히 큰 원대한 꿈을 가지고, 어, 인도로 가게 됩니다. 아, <laughs> 그런데, 어, 미리 사전에 얘기를 한 게 아니고 그때는 김포공항이었어요. 지금 인천공항이지만요. 네, 아, 전화를 어머니께 드립니다. 엄마 저 가요. <laughs> 그랬더니 아, 되게 당황하시죠. 그래서 아마, 음, 그때 제가 저희 엄마 그때 많이 <laughs> 아, 이 부분은 정말, 예, 안 울려고 되게 많이 노력하는 부분인데 이상하게 얘기할 때마다, 예, 어, 부모님 가슴에 많이, 어, 피멍이 들게 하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어, 이 년 전에 저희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아, 돌아가실 때까지도 아마 저를 많이 미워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아, 아버, 아빠께 정말 죄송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예, 그 얘기를 못했던 게 너무 아직도 가슴에 남아있습니다. 아, <laughs> 그리고 저에게 삼십 대는 겨울입니다. 겨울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얼음, 뭐 비바람 이런 것들이죠. 맞아요. 제 인생에서 삼십 대는 너무 차갑고 정말 힘들었던 시절인 것 같아요. 어, 물론 다시 인도에 돌아와서 생활과 맞서는 결정을 하고 열심히 고군분투하고 처음에는 정말 잘 됐습니다. 거의 뭐 이천만 원 가까이 벌었으니까요. 아니, 어린이집을 하면서 이렇게 벌기는 쉽지 않았거든요. 그때만 해도. 그래서 좀 제가 너무 자긍심이 좀, 음, 올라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 소치동을 아세요? <laughs> 소치동이라고 하면 중계동, 강북에 있는 중계동은 아시죠? 중동, 중계동에 사는 저희들은 강남의 대치동과 비슷하다고 해서 예, 소치동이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나름 자긍심도 굉장히 높습니다. 거기서 저는, 어, 놀이학교, 예, 좀 신개념의 교육기관을 운영하게 되어, 됐는데요. 그래서 집 두 채 값을, 예, <laughs> 말아먹고, 아, 아, <laughs> 지하 세계까지 경험하는 아주 몹쓸 경험을 아이들에게 해주게 되는데요. 어, 그래도 <clears throat> 지금 현재까지 올 수 있게 도와주신, 아, 오늘 사실은 저희 엄마가 오기로 하셨는데 아마 엄마를 봤으면 더 많이 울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엄마 그리고 우리 가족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 꼭 전하고 싶고요. <laughs> 제가 좀 이렇게 곱게 자란 것처럼 보이시잖아요. 예, 좀 곱게 자랐는데 혼자 좀 많이 신상을 볶는 스타일입니다. <laughs> 그래서 예, 좀, 어, 그렇게, 어, 시간을 보냈었고요. 그 다음에 저에게 지금 사십 대가 바로 제가 좋아하는 가을. 가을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결실의 계절이잖아요. 어, 지금 저는, 어, 두 아이의 엄마로서, 그 다음에 기관을 운영하는 기관장으로서, 그리고, 어, 마음이 아픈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상담가로서, 그리고, 어, 제가 갖고 있는 조그마한 결실들을 나눠줄 수 있는 자원봉사자로서 있는 지금 현재 위치가 가장 좋습니다. 이 정도 되면 뭐. 아, 예, 여러분들은 열정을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 답변을 안 하시네요. 예. <laughs> 보통 인생을 살면서 다들 열정들을 다 가지고 계실 텐데요. 저 열정이 더 빛을 발할 수 있는 건 역경과 고난이 있기 때문이 아닌가 합니다. 저에게 역경, 역경과 고난을 이겨내는 에너자이저가 있습니다. 누구일까요? 저희 아이들인데요. 저희 토끼 같은 저희 고일, 예, 영원히 자유로운 분이십니다. 그리고 어, 저희 아들, 지금 중학교 일 학년인데요. 항상 귀염이, 귀염이. <laughs> 예. 그리고 음, 저는 아이들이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요. 음, 그리고 엄마는 좀 달라요, 다른 분이랑. 그리고 엄마는 왜 말이 좀 통해라고 얘기해주면 저는 정말 고맙더라고요. 그리고 좀 궁금해하실 텐데요. 네, 별로 안 친하신 분이. <laughs> 모처럼 여기 사진 올리려고 여행 가가지고 어, 하트 하트 이러고 찍었는데요. 예, 많이 어색하죠. 아, 저희 남편인데요. 아, 이분을 소개해드리자면 과거에도 매우 착했고요. 지금도 착함 중이시고요. 앞으로 타, 착할 예정이세요. 어? 해석은 여러분들께 맡기겠습니다. 요즘 대세가 나쁜 남자잖아요. 그쵸? 저도 거치게 달아준 남자 좋아합니다. 예. 어, 칭찬, 예. 여러분들 놀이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좋댄다 또 자기 얘기한다고. 아유. 예, 재미있게, 예, 맞아요. 즐겁고 흥미롭게 뭔가 활동을 하는 걸 놀이라고 하잖아요. 오늘 찾아보면 그렇습니다. 불꽃놀이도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 공연을 되게 좋아하는데요. 공연도 놀이에 속하죠. 전 그래서, 어, 싸이 공연을 몇 차례 갔었어요. 그랬더니 싸이가 정말, 아우, 아드레날린 양이 진짜 싸드레날린 넘치는, 예, 그런 가수더라고요. 정말 이렇게 앉아있을 수 없게 엉덩이를, 예, 들썩들썩하게 만들던데요. 그것도, 어, 본인이 좋아하는 노래를 통해서 몰입을 하기 때문에, 놀이를 몰입을 하기 때문에, 어, 진행하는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아, 이분은 다 아시죠? 김연아 선수인데요. 이분도 스케이트 연습량이 굉장히 많은 것으로 유명하잖아요. 뭐 골반이 틀어질 정도로 정말 발이 짱짱해야 될 정도로 연습량이 굉장히 많은데 이거 정말 누가 시켜서 하겠습니까? 저희 아이도 어, 잠깐 스케이트를 했었는데요. 정말 제가 보기에 너무너무 춥고 늘 넘어지고 이러는 걸 보니까 제가 한 일 년을 지켜보면서 아우, 전 나는 못 시키겠어 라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본인이 좋아하는 노래를 몰입하고 그래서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이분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죠. 네, 바둑하는 우리 알파, <laughs> 알파고 이세돌이에요. 이분은 바둑을 하다 보면 자는 것도 먹는 것도 하고 뭐 이-, 잊어버리고 이틀 삼 일씩 정말 몰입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놀이를 잘 하고 있는 방법이겠죠.
그러다 보니 이들도 놀이를 잘하다 보니 어떻게 됐을까요? 최서, 최정상에 설 수 있는 거였겠죠. 그리고 어, 혹시 아이들이 있으세요? 예, 어, 손주분도 있으실 것 같고요. 있으신가요? <laughs> 예, 저희, 어, 저희 어, 아이들의 놀이에는 저희가 제가 수동적인 놀이와 능정, 능동적인 놀이로 구분해 보았는데요. 어, 수동적인 놀이에는 세시풍성, 전래놀이가 있습니다. 전래놀이라고 하면 어, 옛날부터 내려오는 전통 놀이를 얘기하는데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비석치기, 뭐 말뚝박기, 갈등, 어, 강강수네요. 예, 맞아요. 그런 것들이 있는데 저희가 어렸을 때 정말 많이 했던 놀이들이 지금 저희 교육 현장에서는 저희 선생님들에 의해서 교수 방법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루어질 수 없는 놀이들입니다. 그리고 저희 교재거기 놀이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요즘에 정말 장난감들이 많아요. 완성도가 높은 장난감들, 비싼 장난감들, 그리고 화려한 팽이들, 뭐 보드게임 이런 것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이렇게 보면 어우, 엄청난 예, 양의 확장물들을, 결과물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시간과 비용이 좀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능동적인 놀이에는 자연놀이가 있어요. 자연물을 이용한 놀이인데요. 손톱만한 공깃돌을 이용해서 어, 뭐죠? 공기놀이를 한다던가, 그 다음에 어, <laughs> 죄송합니다. 자꾸 목이 말라가지고 물, <laughs> 물 한잔 먹고 되겠습니까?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어, 생각보다 굉장히 목이 마르네. 어, 제가 보통 때는 물을 안 먹기로 되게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하루 종일 물 한 잔도 안 먹을 때가 있거든요. 예. 근데 역시나 <laughs> 이 자리에서 하니까 좀 떨리네요. 그래서 이런 자연물을 이용한 놀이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강아지 뿔을 이용한 뭐 팔찌나 목걸이, 그쵸? 그 다음에 꽃잎을 이용한 반지 같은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들은 또 모래를 이용해서 또 밥을 지어보기도 하고요. 이렇게 자연물을 이용한 어, 놀이들이 이제 많고, 저희들은 어렸을 때는 많이 했지만, 예, 요즘에는 요즘 아이들도 물론 말 잘 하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자연물은 우리에게 많은 놀잇감을 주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아, 혹시 토이 증후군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아, 들어보셨어요? 예. 장난감을 가지고, 장난감을 가지고 의존해서 하는, 예, 놀이 형태 얘기하는데요. 요즘 아이들이 장난감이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혼자 노는 방법을 잘 몰라요. 같이 함께 노는 방법은 더더욱 모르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어, 음, <clears throat> 장난감을 갖고 놀고 있기 때문에 약간 사회성이나 여러 가지가 좀 많이 결여가 됐는데요. 그래서 저는 저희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교육기관에서 음, 장난감이 없는 날을 한번 운영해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아이들이 어땠을 것 같으세요? 처음에는 굉장히 당황합니다. 선생님, 옆에 누가 때렸어요. 누가 밀었어요. 예, 처음에는 그렇습니다. 그러더니 어, 왜냐하면 너무 공간이 넓기 때문에 처음에는 교구로 다 세팅돼 있다가 공간이 너무 넓기 때문에 아이들이 막 뛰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면 옆에 친구들이랑 부닥칠 수도 있고요. 그렇게 부닥치다 보면 또 소심하고 또 여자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한쪽 귀퉁이에 이렇게 웅크리고 앉아 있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아이들이 시간이 또 흐르기 시작하면요. 어, 아무것도 없던 놀잇감이 분명히 아무것도 없이 다 치웠거든요. 근데 놀잇감을 꺼내서 놀고, 놀기 시작합니다. 어, 소집단으로 같이 놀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둘이 짝지어 놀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사이좋게 협력활동도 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아이들이 일상생활에서 놀이를 찾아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것이 진정한 놀이가 아닐까요? 아, 그 사진을 보니까 어떠세요? 아이들이 되게 천진난만해 보이죠? 예. 어, 제가 그 개인적으로 저희 그 천진보살이라고 아세요? 혹시 절에 가시는 분들 좀 아시는데요. 천진난만하다고 해서 저보고 천진보살이라는 별명을 누가 해주시더라고요. 그렇게 아이들은 정말 천진난만한데요. 어, 저기 아이들이 이끄는 팀을 보시겠어요? 어, 어린이 마음 들여다보기. 네. 정말 아이들의 마음을 잘 들여다봐야 하는데요. 아이들이 심리적으로 위축되었다고 생각이 드시면 자유롭게 실컷 놀게 해주세요. 놀이야말로 아이들에게 명약이니까요. 지금 잘 노는 친구들이 미래에도 건강합니다. 지금 행복한 친구들이 미래에도 행복합니다. 어른들에게 아이들의 놀이를 제공한다고 해서 아, 아이들이 느끼는 재미와 흥미를 똑같이 느낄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아이들을 지금 노는 것을, 아이들에게 노는 것을 허락해 주세요. 아이들은 놀이를 통해서 세상을 배우기 때문입니다. 아, 그래서 저희가, 아, 제가 선진국의 놀이 문화를, 뭐 놀이 교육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선진국 하면 어디 어디 생각이 드세요? 미국, 예, 맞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선진국의 예는 독일과 유태인, 그다음에 일본, 아, 죄송합니다.